고양이 완전 귀여워. 고양이가 아침에 차로 들어와가지고 그릉그릉 거리면서 그릉그릉그릉그릉. 가자, 일로와. 가야 돼, 나. 일로와. 뭐하냐? 너 거기 자리 틀고 앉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야, 가야 돼. 가야 돼, 일로와. 꾹꾹이를 거기다 하면 어떡하냐. 가야 돼, 가자, 가자. 일로와. 어, 지금 안 나오네? 야, 가야 돼, 일로와. <laughs> 가야 된다. 아침 일찍 타이어 수리하러 왔어요. 어, 여기 좋네. 뭔가 크다. <laughs> 이게 그냥 다녀도 되긴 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스페어 타이어 다시 수리를 해놔야 되죠. 뭐야, 저 손으로 하는 거야? 임팩 없어 얘네? 손은 내가 다 했어.
타이어가 사망했네. 이거 side wheel이 나가서, side wall이 나가서 수리가 안 됩니다. 새로 바꿔야 돼요. 아, <laughs> 어제 펑크난 걸 좀 일찍 알아챘어야 됐어. 이런 진짜.
We haven't had
Use second hand tire or new.
I haven't checked. Usually don't have many second hand.
타이어 교체 끝. 겁나 빠르네. 십오만 원 들었습니다. 타이어 한 짝. 한국에서 한 육만 원 하려나? 내 잘못이니까. 어쩔 수 없어. 조심하는 방법밖에. 오케이. 저 스페어 타이어 어제 <laughs> 이 휠 커버가 날라가서 다시 찾으러 왔는데 찾았어, 찾았어. 이거 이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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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니구나. <laughs> 나 같은 놈이 또 하나 있구나. 이건 피아트인데? <laughs> 찾은 게 아니었어. <laughs> 이거 나 같은 놈이 또 하나 있구나. <laughs> 이거 켜볼까? <laughs> 휠 커버 찾는 거 실패. 아, 저것도 또 사야 되네. 레이캬비크 가서. 날씨가 이러면 뭔가 운이 안 좋아. 도망가자. 이 동네를 떠나야 돼. 오늘 여기도 태풍 오나봐요. 이게 비가 왼쪽, 아니 오른쪽 밑에서 왼쪽 위로 올라가고 있어. 비가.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괜찮을래나. <laughs> 아, 이렇게 비가 와. 비만 안 오면 좋겠는데 좀. 아, 참. 여기가 요쿨, 어? <laughs> 요쿨 살롱, 요, 요, 요쿨, 요쿨 살론인가? 요쿨 살론 맞나? 빙하가 있는 곳입니다. 아따, 참 많네. 이렇게 비가 오는데 말이요. 빙하들이 이렇게 또 있네. 와, 이거 빙하 처음 봐.
신기 신기. 아, 색깔이 처음 보는 색깔이야, 빙하가. 이 비가 와가지고 이게 나가볼까? 해가 어느 쪽으로 지나? 우선 일기예보를 체크를 하고. 어, <laughs> 지금 열한 시니까 아, 여기 다이아몬드 비치인가? 아무튼 여긴가? 요쿨살론. 빙하들이 이렇게 떠내려와 있어요. 아, 색깔이 정말 이쁘긴 하네. 이걸로다가 라면을 끓여 먹으면. 저쪽에 떠내려가 있는 빙하들 많고 중간중간 조금씩 떠내려오기도 해요. 유속이 되게 빠르구나 여기가. 비가 와서 지금 아, 내일 다시 한번 와야 되겠어. 진짜 맑다. 이렇게 맑은 얼음 <laughs> 오랜만에 보네. 아까 봤던 저쪽에 주차했던 데는 빙하들 큰 것들이 있고 여기는 짜잘한 것들 떠밀려온 것들이 있는데 비만 안 오면 좋겠어 나는. <laughs> 지금 시간이 한 열두 시? 열두 시인데 시간이 좀 애매해요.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올 것 같고 내일 다시 한번 하루 여기서 머물렀다가 다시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시간이 아까운데 어쩔 수 없어. 아, 이건 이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조각이 됐지? 이쪽에 오니까 좀 큰 게 있네. 지금 물이 밀물때인가? 파도가 막 올라오고 있어.
색깔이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어, 공기방울 봐. 공기방울 이렇게 얼었어. 안에서. 여기 안에. 이게 몇만 년 된 거면은 뭔가 희한한 생물도 안에 들어있는 거 아니야? 아, 여기는 아까 그 빙하 저쪽에 있었죠? 저쪽에서 본 거랑 반대편. 반대편으로 온 건데 비가 아직도 오고 있어요. 아, 이거 하늘 맑으면 장난 아니겠는데? 저 구름에 가려졌던 뒷부분이 다 빙하 산 엄청 큰 거네. 아유, 저기서 한, 한 이십 분 걸어와야 돼요. 여기가 인터스텔라 찍은 데구나. 찍을만 하네. <laughs> 지금 저기에 큰 그 빙하 산이죠? 그게 있어서 아까는 구름 때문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지금 구름이 조금씩 날아가고 있어. 하, 인터스텔라구나 여기 완전히. 저기 위에 올라가면 부러지면 죽겠지? 아, 내일 와봐야 되겠다. 지금은 비가 오니까 내일 또 다시 한번 와서. 아, 아이슬란드는 정말 날씨가 알 수가 없어. 이 척박한 땅. 이 나라가 좀 무서운 나라야 진짜 솔직히.
옛날이랑 비교를 해보면 천구백이십 년, 이십오 년에 이랬었고 이천십이 년에 이랬고. 와, 여기 빙하가 없어진 거네? 와, 이게 지금 여기서 없어진 거잖아 지금. 하, 지구 멸망이 얼마 안 남았어. 빨리 행복하게 살아야 돼. 여기는 아까 그 빙하에서 한 차 타고 이십 분 정도 떨어진 캠핑장인데 여기서 자고 내일 그쪽 다이아몬드 비치랑 캠핑장을 다시 한번 가봐야 되겠어. 내일은 비가 안 올 것 같으니까. 그 캠핑장이 되게 크네. 세탁기도 있고 뭐 다 있네. 궁금하니까 또 들어가 봐야지. 세탁기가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거냐? 그냥 빨리는 건가? 세제는 저기 있는가? 세제는 있는데 그냥 하는 건가? 열심히 써먹어줘야지. 샤워장. 그리고 여기는 개수대. 개수대 그러니까 뭔가 군대 훈련소 그런 것 같다. 여기는 화장실이겠지? 아, 이게 문을 눌러야지 열리나? 아, 뭐 이렇게 좋게 만들어놨어?
좋네. Hello. <laughs> Is this free, right?
Oh, I don't know.
<laughs> I don't know that. 아, 세제가 여기 있구나. 빨래 돌려야 되겠다. 오늘은 일찍 자고 내일 새벽에 갔다 와야 되겠어. 아.